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가장 강력한 타겟이자 많은 유럽 B클럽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두산 블라호비치가 아스날의 제의에 불응하여 연락조차 받지 않는, 한마디로 연락이 두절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단 두산 블라호비치 선수는 2000년생, 겨우 21살에 불과한 전도 유망한 공격수이고 현재까지 피오렌티나에서 3시즌 동안 통산 106경기 출전 47골 7도움, 특히 올 시즌에는 이탈리아 세리아 20경기 출전 16골 4도움에 이전 시즌보다 더욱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두산 블라호비치 선수는 이미 전 유럽에 자신의 이름이 알려져 있고 아스날, 유벤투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등 온갖 B클럽들의 이적설이 정말 끊이질 않는 선수인데요. 차세대 월드 클래스 스트라이커이자 동나이대 최강의 포스를 뽐내고 있는 블라호비치 선수는 사실 모두가 바라는 선수이지만 최근 두산 블라호비치 선수의 이적 시장에서의 행보 때문에 블라호비치 선수의 이미지적인 측면에서 많은 비판을 받기도 하는데, 데일리스타에 의하면 두산 블라호비치가 자신을 원하는 팀들에게 요구한 주급의 수준이 세후 20만 파운드, 한화 약 3억 2천만 원의 주급을 바란다는 소식이 알려졌었는데, 사실 이 정도 액수는 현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스트라이커로 인정받는 토트넘 핫스퍼의 해리케인과 동급의 대우라고 할 수 있고, 심지어 세후 3억 2천이기 때문에 사실상 해리케인보다 그 이상의 대우를 요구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사실 블라호비치 선수가 현 시점 세리에A 최강의 공격수이고 동나이대 엘링 홀란을 제외하면 가장 잘하는 공격수인 것도 맞지만 아직까지 타리그 검증에 대해서는 시간이 더 필요한 선수인 것도 맞기 때문에 블라호비치의 무리한 요구는 많은 비판을 불러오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두산 블라호비치를 영입하기 위해 노력했던 팀 중 하나인 아스날의 제의를 두산 블라호비치가 연락 두절로 일관했다면서 풋볼 런던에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아스날과 두산 블라호비치의 이적설이 전개되는 과정에서 또 다른 반전이 있었다. 피오렌티나의 공격수는 거너스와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지만 풋볼 런던의 보도에 따르면 그의 에이전트는 아직까지도 아스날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거부했다. 그러나 이탈리아에서 나오는 보도가 사실이라면 아스날은 1월 이적 시장에서 블라호비치 영입으로 스트라이커 옵션을 강화하기 위해 그들의 결정을 요구할 것으로 보인다. 스포르트 델로 가제타와 익스프레스 등에 따르면 아스날은 5,500만 유로의 루카스 토레이라를 얹어서 제시했으며 즉시 스트라이커를 데리고 오기를 원한다고 한다. 피오렌티나가 시즌 중반에 득점왕을 팔 의향이 있는지는 두고 봐야 알겠지만 블라호비치가 런던 북부로 이적하는데 관심 있을까? 이탈리아의 이적 전문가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두산 블라호비치가 아스날로의 이적을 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다. 아스날은 관심 이상이다. 그들은 2주 전에 가격과 모든 것에 대해 피오렌티나에게 접근했지만 선수는 관심이 없다. 그의 에이전트가 아스날의 전화에 응답하지 않으며 연락이 두절됐다고 들었다. 라면서 공신력 끝판왕인 파브리지오 로마노에 의하면 두산 블라호비치가 아스날행에 관심이 없으며 아예 연락 자체를 안 받는다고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사실 본인이 이적하고 싶은 팀이라든지 방향이라든지 여러가지 가능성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의사를 확실하게 표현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결코 이러한 행위가 나쁘다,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문제는 블라호비치 선수의 행보가 예사롭지 않았다는 점이 될 것 같은데요. 물론 현재 자신이 축구를 잘하고 있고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 인정받는 선수라는 것은 본인이 티를 안 내도 모두가 인정해줄 수 있을 만큼 대단하고 굉장하긴 하지만 저는 솔직히 이 정도까지 잡음이 많이 나오는 핫한 매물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사실 엘링 홀란드 선수만 봐도 현재 도르트문트에서 씹어먹는 활약을 펼치고 있음에도 레알 마드리드 관련 이적설은 꾸준히 나오긴 하지만 무슨 뭐 엄청난 주급을 요구했다든지 뭐 엄청난 뭐 요구를 했다든지 그런 별다른 이야기 없이 묵묵히 소속팀에서 빛나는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 두산 블라호비치 선수의 경우에는 사실 냉정하게 홀란드 선수보다는 낮은 평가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생하는 이적설 내에 잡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당장 국내 토트넘 핫스퍼 팬들만 해도 블라호비치 두고 보자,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런 반응들이 깔리기 시작했는데요. 물론 세계적인 축구 선수들이 이런 분위기에 사사건건 흔들리진 않겠지만 시끌벅적하게 이적설을 몰고 다니면서 이적하는 것이 과연 앞으로 블라호비치 선수에게 도움이 될지는 저는 솔직히 걱정스럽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